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금요일에 겨울방학 중 운경대학 팔 반 반모임이 예정되어 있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에 운경대학 이십칠 기 종강식과 종강식을 마치고 학생들의 장기자랑 발표회가 있었다. 발표회를 마치고 우리 팔 반은 예약된 식당에서 삼계탕을 먹으면서 반활동을 하였다. 반활동을 한 후 우리 반 대표로 노래를 부른 피가 미도다방에서 노란 계란이 동동 뜨는 쌍화차를 샀다. 쌍화차를 마시면서 겨울방학 중에 우리 반 모임을 가지기로 하였다. 모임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금요일 낮 열두 시로 모이는 장소는 지하철 이 호선 종점인 문양역에 모이기로 하고 헤어졌다. 모임 날짜가 이틀 남았는데도 반장님으로부터 모임 안내가 오지 않았다. 그래서 혹시나 반장님이 모임 날짜를 잊어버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종강식 날 종강식과 학생들의 장기자랑 발표가 끝난 후 우리 팔 반이 예약된 식당에서 삼계탕을 먹으면서 바-, 반활동을 하는 모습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찍었다. 반활동이 끝난 후 미도다방에서 차를 마시는 모습도 사진과 동영상으로 찍었다. 찍은 동영상으로 키네마스터로 편집하여 올린 유튜브를 그저께 수요일 우리 반 그룹 채팅방에 올렸다. 그것을 올리고 하루가 지나 어제 반장님으로부터 팔 반 그룹 채팅방에 반원님들 종강 후 벌써 삼 주가 지났네요. 새해 인사도 못 드려 죄송합니다. 꾸벅. 내일 십구일 열두 시 문양역에서 만나기로 하신 거 잊지 않으셨죠? 건강한 모습으로 모든 반원님들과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엑스드림이란 모임 안내가 올라왔다. 나는 이천십일 년 정년퇴직 후에 수필가로 등단한 후 해마다 두 차례 설과 추석 명절에 수필집을 출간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설 명절에는 염해일의 스물여섯 번째 수필집 태국의 방콕 파타야 여행을 출간하렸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출간 원고를 작성하기 시작하였다. 한 달 반 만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출간 원고 정리를 모두 마쳤다. 원고 정리를 마치고 고향 부모님 산소에 풀이 나지 않는 풀약을 뿌리기 위하여 인터넷에서 산소에 치는 풀약을 검색하였다. 풀약은 산소에 풀이 나기 전인 일, 이월에 쳐야 하기 때문이다. 지난해 부모님 산소에 쳤던 카소론이란 풀약을 판매하는 상해의 전화번호를 찾아서 전화로 주문하였다. 카소론이라는 풀약은 일반 농약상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고 경상남도 진주에 있는 서부농약사에서만 판매하기 때문이다. 주문하고 농협콕으로 카소론 대금을 보내려고 하니 농협콕을 오래 사용하지 않아 농협콕이 열리지 않았다. 농협콕에 농협콕을 다시 사용하려면 농협통장이 본인이 맞는지 인증을 해야 한다면서 나의 농협통장으로 돈 일 원을 보냈으니 보낸 사람의 이름을 쓰라고 하였다. 그런데 농협콕이 열리지 않아 일 원을 보낸 사람 이름을 알 수 없어서 일 원을 보낸 사람 이름을 적지 못하여 인증이 되지 않아 돈을 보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카소론 풀약 사장님께 전화하여 주문한 카소론 풀약을 취소하였다. 염해일의 스물여섯 번째 출간할 수필집 태국의 방콕 파타야 여행을 하루 더 교정을 본 후 어제 원고를 출판사에 인터넷으로 접수를 시켰다. 접수를 시키고 농협콕을 사용하여 가소론 풀약을 사기 위하여 다른 방법으로 인증하니 농협콩이 열렸다. 그래서 농협콕으로 자동차세 연세액 납부 고지서에 나온 세금 삼십이만 구천사백칠십 원을 보내니 들어갔다. 그래서 가소론 풀약 사장님께 전화해서 가소론 풀약을 다시 보내달라고 주문하였다. 주문하면서 지난해 가소론 풀약 친 이야기를 하였다. 지난해 부모님 산소에 가소론 풀약을 골고루 치지 못하여 부모님 산소 봉우리에는 너무 많이 쳐서 잔디까지 죽고 부모님 산소와 타임캡슐 뒤편에는 풀약을 적게 쳐서 풀이 자라, 자랐다고 얘기하였다. 내 말을 들은 사장님이 가소론을 치는 기계가 있다고 하였다. 그 말을 듣고 가소론 치는 기계도 택배 함께 보내달라고 하였다. 사장님이 가소론 두 봉 오만 이천 원과 가소론 치는 기계 만 구천 원, 택배로 삼천 원으로 칠만 사천 원인데 택배로 삼천 원을 빼주겠, 택배로 삼천 원을 빼주겠다고 하면서 칠만 천 원만 보내달라고 하였다. 전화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어보니 사장님으로부터 농협 삼오이 다시 공삼구삼 다시 칠이삼삼 다시 십삼 이현진 금액 칠만 천 원입니다. 오후 두 시 이전 입금 시 당일 출고되면 이후 입금 시 내일 출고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문자 메시지가 들어와 있다.